절대 참조, 혼합 참조, 그리고 상대 참조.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개념 잡기가 은근히 쉽지가 않습니다. 이번 기회에 시간을 조금만 투자하여 깔끔하고 쉽게 그리고 누구보다 확실하게 개념을 잡아두신다면 엑셀의 수많은 함수와 기능들을 활용하는 데 있어 커다란 자산이 될 것 같습니다. 여기 보이는 이 칸은 이름 상자라고 불리고 여기 보이는 칸들은 각각 셀이라고 불립니다. A 칼럼의 첫 번째 셀의 이름은 에이 원, 두 번째 셀은 에이 투, 그리고 B 칼럼의 두 번째 셀의 이름은 비 투로 기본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이름 상자를 클릭하고 슈퍼맨이라고 입력하면 A 칼럼의 두 번째 셀의 이름은 기본 설정된 그대로인 에이 투인 반면에 B 칼럼의 두 번째 셀의 이름은 기본 설정인 비 투가 아닌 슈퍼맨이 됩니다. 이제 셀의 이름의 개념을 알았으니 참조의 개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호를 입력하고 A 칼럼의 두 번째 셀을 클릭하여 에이 투 셀을 참조하고 더하기 B 칼럼의 두 번째 셀을 클릭하여 비 투 셀을 참조하면 에이 투 셀의 이와 비 투 셀의 삼을 더한 오라는 값이 나오게 됩니다. 이 수식을 보고 보통 에이 투 셀 더하기 비 투 셀이라고 읽기 때문에 상대 참조의 개념을 이해하기 어려울 수 있습니다. 왜냐하면 사실 이 수식은 에이 투와 비 투를 참조하는 것이 아니라 현재 셀로부터 왼쪽으로 두 번째에 있는 셀의 이름이 에이 투이고 현재 셀로부터 왼쪽으로 첫 번째에 있는 셀의 이름이 비 투이기 때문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 셀을 복사하여 그 아래 셀에 붙여넣기를 했을 때 에이 투와 비 투가 아닌 현재 셀로부터 왼쪽으로 두 번째에 있는 에이 쓰리와 왼쪽으로 첫 번째에 있는 비 쓰리를 참조하게 됩니다. 이와 같이 복사하여 붙여넣기를 했을 때 현재 셀을 기준으로 일정한 간격에 있는 셀을 참조하는 것을 상대 참조라고 합니다. 그렇다면 이번에는 절대 참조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등호를 입력하고 A 칼럼의 두 번째 셀을 클릭하여 에이 투 셀을 참조하고 더하기 비 투 셀을 클릭한 다음에 그 상태에서 에프 사 키를 한번 누르면 에이 투와는 다르게 알파벳 B와 숫자 이의 앞에 각각 달러 표시가 붙게 됩니다.
이 셀을 복사하여 그 아래 셀에 붙여넣기를 했을 때 달러 표시가 없는 에이 투 셀은 상대적인 위치인 에이 쓰리로 바뀌는 반면에 달러 표시가 붙어 절대 참조가 된 비 투 셀은 그대로 복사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때 이 수식은 현재 셀로부터 왼쪽으로 두 번째 있는 셀 더하기 비 투 셀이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. B 칼럼의 두 번째 셀을 클릭하고 등호 C 칼럼의 세 번째 셀을 클릭하면 이는 씨 쓰리 셀을 참조해라가 아닌 현재 셀로부터 오른쪽으로 한 칸 옆의 칼럼에서 아래쪽으로 한 칸 아래 셀을 참조해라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이를 복사해서 어디에 붙여넣기를 하더라도 붙여넣기를 한 셀로부터 오른쪽으로 한 칸 옆, 아래쪽으로 한 칸 아래 셀을 참조하게 됩니다. 이때 셀을 더블 클릭하여 에프 사 키를 한 번만 눌러 절대 참조를 할 경우 칼럼과 행을 모두 달러 표시로 고정했기 때문에 이를 복사하여 어디에 붙여넣기를 하더라도 계속 같은 셀을 절대 참조하게 됩니다. 하지만 여기서 셀을 더블 클릭하여 에프 사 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알파벳 C에 있던 달러 표시는 사라지고 숫자 삼 앞에 있던 달러 표시만 남게 됩니다. 이는 현재 셀로부터 오른쪽으로 한 칸 옆 칼럼을 참조하되 무조건 세 번째 셀을 참조하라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를 복사하여 A 칼럼의 몇 번째 줄에 붙여넣기를 하더라도 A 칼럼으로부터 오른쪽 한 칸 옆인 B 칼럼의 세 번째 줄을 참조하게 됩니다. 이때 셀을 다시 한번 더블 클릭하여 에프 사 키를 한 번 더 누르면 숫자 삼 앞에 있던 달러 표시는 사라지고 알파벳 C 앞에 달러 표시가 생기게 됩니다. 이는 무조건 C 칼럼을 참조하되 현재 셀보다 한 칸 아래 셀을 참조해라 라고 읽을 수 있습니다. 이를 복사하여 왼쪽으로 한 칼럼 옆에 붙여넣기를 하면 달러 표시가 있는 C 칼럼은 바뀌지 않는 반면에 달러 표시가 없는 숫자는 현재 셀로부터 하나 아래 칸의 셀을 참조하게 됩니다. 이렇게 알파벳인 칼럼에만 달러 표시를 붙이거나 숫자인 행에만 달러 표시를 붙여 칼럼이나 행 둘 중에 하나만 고정하는 것을 혼합 참조라고 합니다.